네, 안녕하세요. BJ 앙썬데이입니다. 이번에 해볼 영상은 MAX 1강 변이된 이프리트 되겠습니다. 변입이라 그러죠. 저희 시청자분 왔다 형님께서 빌려주셨고 10분 팀작으로다가 한번 해볼게요.
슈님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맥강 변입이라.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행작 켜주시고. 옛날에 변입을 제가 달고 살았거든요. 6강 변입을 한 내가 한 두 달, 두어 달 정도 썼었는데 오랜만이네, 변입. 변입도 무적시간 긴 편이죠. 네, 말씀하세요. 안 팔아요. 왜요? 35에 산다고? 나 38에 샀는데? 그리고 나 거 판다면 회장님이 먼저 사신대. 아, 사신다는 말씀 안 하셨어. 모르겠다. 그리고 안 팔걸요? 일단 많이 모았습니다.
님 어서오세요.
아, 에테세 형님 어서오세요. 괜찮아. 보시면 역시 변입은 변입입니다. 생각 중이에요. 팔지 말지. 역시 변입은 사냥이 편하죠. 이렇게.
변입 좋죠. 변입 몰이 좋아. 몰이 좋아요, 변입이. 지금 3분 30초 정도. 20억. 몽보예요. 이터널시티에서 가장 좋은 몰이 용병 두 마리가 몽보랑 데스웜입니다.
초록에시아님 어서오세요.
그거 두 개는 못 비벼요, 진짜로. 둘 다 써봤는데 둘 다 개사기입니다. 못 비벼요, 걔네한테는.
초록에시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변입도 보시면 연사 관통 용병인데 이렇게 불꽃이 날아가다 사라지는 게 보이죠? 사라지는 게 보이죠? max 타격수를 채운다는 거예요. 변입도 연사 관통인데 max 타격수가 있어요. 모든 연사 관통 용병들은 max 타격수가 있어요. 그걸 채우고 이렇게 불꽃이 사라지는 게 보이면 내가 사냥을 잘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5분 정도 지나갑니다. 5분 정도 다 돼가요. 5분 정도에 30억 잘 먹는데요? 좋아요. 역시 변입. 풀포는 그냥 먹겠는데요. 제가 쓰는 용병은 더 좋냐고요? 저는 이터널시티 용병계 강형욱 조련사님급이죠. 강형욱이라고? <laughs> 상당히 많이 모았어요, 지금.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정리를 합시다. 6분 정도 지났습니다. 6분에 40억. 좋은데요? 좋아요. 많이 좋아요. 역시 변입. 역시 몰이는 변입. 킹콩 몰이는 솔직히 변입만한 게 없어요. 변입 가격대를 쳐서. 변입 가격대에서 진짜 변입만한 게 없어요, 여러분들. 변입을 쓰셔야 돼. 변입 가격대에서 딴 걸 고르지 말고. 이건 팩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팩트예요. 제가 생각하는 팩트. 사람마다 견해는 다를 수 있으니까 제 생각은 그렇다는 겁니다. 괜찮은데요? 지금 6분 30초 정도, 47억. 공룡이요? 변입이 무적 시간은 긴 편인데 그렇게 길지만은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 최소 2대에서 3대는 맞거든요. 공룡 가면 오래 사냥은 조금 힘들 수도 있죠. 갈 수는 있어요. 그래도 나름 준수한 편이라 더 끌고 가야겠죠. 데미지가 세니까. 그리고 연사 관통 용병들이 좋은 점이 보시면 이렇게 총알보다 연사 관통 용병 데미지가 먼저 들어가죠. 그래서 컨이 쉬워요. 많이. 그래 몸만 끌고 다니시면. 8분에 57억. 풀포는 넘게 먹겠네요. 좋습니다. 더 끌고 가야겠는데요. 몹이 또 부족하겠는데. 근데 시간이 애매하다. 더 끌고 가기엔.
태콩님 어서오세요.
9분. 9분에 풀포 먹었어요. 밑에 띄워드릴게요. 이제 1분 남았으니까. 얼마나 먹었나. 많이 먹는데요. 진짜 많이 먹는데. 진짜 잘 먹는데? 왜 이렇게 잘 먹지? 진짜 잘 먹는데요?
이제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30초. 70억 넘게 먹겠는데? 70억 넘었습니다. 70억 2500. 70억 2500만. 얘는 고기 안 주는 킹콩입니다. <laughs> 고기 안 주는 킹콩이에요. 좋아요. 데미지 상당히 좋습니다. 10분에 70억 먹는 거면 가격대에 비해 엄청 잘 먹는 거거든요. 가격 대비해 진짜 잘 먹는 거예요. 얘가 지금 솔직히 시가대로 하면 20만원 초반? 10만원 후반 정도에 사는 게 맞는데 조금 비싸게 사오셔서 제가 걱정을 좀 했었는데 엄청 잘 먹습니다. 엄청 좋아요. 근데 역시 연사 관통 용병의 단점이 정리가 잘 안 된다는 점. 정리 안 될 땐 제가 어떻게 알았죠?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다 풀어주시고 공격하는 거 그만두시고 근접 공격 유도해주세요. 이렇게 근접 공격 정리하실 때는 변입이 보스 몬스터라서 근접 공격이 아주 세요.
사랑합니까 님 어서오세요.
근접 공격 유도해줍니다. 4700만. 10분에 70억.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너무 잘 먹는데요, 생각보다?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다, 나도. 앙썬데이 유튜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